안녕하세요, 비몽사몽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안경인님께서 구매해주신 개별로 만 오백 원치 구매해주셨고요. 쿠폰은 한 장 나갑니다. 그럼 하나씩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사극 대떡 메모지 한 권, 요거는 지금 재고가 두 권밖에 남지 않았어요. 그 다음에 요건 모찌모찌 두부 인스 한 세트, 요거는 미코출처 천사수수 한 세트, 제출처 악마수수 한 세트, 그리고 마지막으로 할미 눈사람까지 해서 이렇게 만 오백 원치를 구매해주셨고요. 여기에 들어가는 덤은 짜잔, 요 봉투에다가 들어가는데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요건 라임맛 오렌지 주스 한 세트하고 요거는 코끼리 탈 까미 한 세트에서 이렇게 두 세트를 덤으로 넣어드립니다. 네, 여기다가 넣어주고 왔고요. 이제 먹거리들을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꼬미볼 한 개, 그리고 어, 설날에 돈 많이 받으시라고 이렇게 돈도무소 사목형 베어도무송 한 세트 넣어드리고, 그 다음에 맛있는 고양이 먹거리 한 개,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라딘 팔찌 한 개까지 해가지고 이렇게까지 해서 네, 안경인님께서 구매해주신 개별로 만 오백 원치였고요. 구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토어팜이나 오픈 채팅방에 들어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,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!